안녕하세요. 고양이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오남매 도레미파솔 아기 고양이 접종하러 가는 날이에요. 엄마 아빠 미나 and 엔젤이 접종 보내는 아이들이 걱정되나봐요. 차 안에서도 두 마리, 세 마리 같이 있으니 두려움이 없어 보여서 안심이 됩니다. 오 년 전부터 다니던 병원에 도착했네요.
네, 안녕하세요.
샘이랑 직원분들 친절하고 좋아요.
아니, 얼굴 우상이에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더욱 좋아요.
예, 예. 병원에 온 거.
오늘의 영상은 우리 고양이 가족을 주로 모델로 해서 접종에 관하여 꾸며봤어요. 고양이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인 예방접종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사랑스러운 친구들이 건강하게 지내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예방접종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고양이의 경우에는 생후 팔 주부터 예방접종을 시작해야 합니다. 첫 번째 접종, 즉 일 차 접종은 생후 팔 주에 진행되며 이때는 사 종 종합 백신을 맞게 됩니다. 이 백신은 헤르페스, 칼리시, 파보, 클라미디아와 같은 네 가지 바이러스를 예방합니다. 그 다음 이 차 접종은 첫 번째 접종 후 삼 주 뒤에 이루어집니다. 이때도 사 종 종합 백신을 추가로 접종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삼 차 접종은 두 번째 접종 후 삼 주 뒤에 진행되며 이때는 사 종 종합 백신과 함께 광견병 백신을 맞게 됩니다. 이렇게 삼 차 접종을 마치면 이후에는 매년 일 회 추가 접종을 해야 합니다. 이는 고양이의 면역력을 유지하고 다양한 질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또한 고양이의 건강 상태와 생활 환경에 따라 백혈병 백신을 맞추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복막염 백신은 효능과 안전성에 문제가 있어 가급적이면 수의사도 권장하지 않습니다. 고양이의 건강을 위해 예방접종을 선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외에도 수의사와 상의하여 고양이의 건강 상태와 생활 환경에 따라 가장 적합한 예방접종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남매 중 엄마 아빠 하나도 안 닮은 매에 대해
호랑이 무리가 왜 나왔지, 그게?
아, 얘네들은
수의사 쌤께 물어보아.
예.
그레이 나오는 애 있잖아.
예, 예, 예.
걔랑 얘가 골격이 좋은 거야.
어, 예.
이게 유전자들이 있는데 요 색깔이 브라운이랑 그레이랑 그, 그 라일락이 골격이 좋아요.
어. 아, 근데 엄마는 하얀 색깔이고, 아빠는 블루가 아닌데.
그래서 음. 근데 조- 그 위에 조상이 있어서 그래요.
그 걔네,
얘네들은 단일 색상의 품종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조상들이 있어서 흰색이 우성이에요.
아, 어, 아,
예를 들어가지고 흰색이랑 검은색이랑 결혼하면, 아니, 그 검은색은 좀 그렇고, 아니 위에 때에서 tabby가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브리티시들도 보면 American Shorthair랑 이종교배가 많이 됐기 때문에 이런 클래식 tabby가 나오는 거예요.
예. 아, 그래서 그런가 보구나.
네. 그래서 아메 쇼피도 있고 어차피 뭐 그런 애들은 같은 계열의 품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 아미숏이 들어간 것 같아, 얘가. 줄이, 모양이 다.
근데 그 쇼에 보면 브리티시들도 클래식 tabby 많아요.
어, 어.
근데 제가 이야기 드린 게 실버 tabby보다는 브라운 tabby가 골격이 좋다.
훨씬, 아, 골격이, 어.
얼굴이라든지 발이라든지 이런 몸통에 대한 골격들이 실버는 좀 얄쌍한 스타일.
음, 예. 야, 선생님이 잘 나셨나 봐. 애들이 크게 저기 없네?
이, 그래, 이런 거는 음성 넣어요.
다음.
왔어요.
다 똑같아요.
고양이의 새끼는 윗대에 따라 아주 다양하게 나온다네요. 그리고 저희 아이 중 파가 제일 이쁘다네요.
공주 맞죠, 얘?
라일락 칼라가 부숏의 골격으로
공주.
공주 맞죠, 얘?
아주 좋다 하네요.
얘는 여섯, 여,
파가 처음보다 갈수록 인물이 좋아지고 있어요.
우리가 주사 잘 맞나 볼까요? 오, 소리도 안 내는데.
얘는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응. 야.
얘가 제일 순한.
오, 이거, 이거, 이거. 오, 이거, 이거 조회수 나오겠다, 이거.
얘가 어, 얘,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야, 너만 말 안 듣거든?
아니 얘가 저기 제일 순한 애예요. 그래도 여자 여자하고 순해가지고 내가 집에서 기르려고.
응? 야. 뭐야, 끝났네?
응. 어. <laughs>
잘했네? 나도 잘했어요.
체질, 어우 체질이야 체질 애들이 참.
<laughs> 순둥순둥.
어.
접종을 너무 잘 맞는 오남매가 너무 대견하네요. 집으로 돌아와 쉬었다 엄마랑 같이 놀고 있네요. 앞으로 두 개월 양이로 스토리가 있는 오남매 아기 고양이로 새롭게 출발합니다.
이거 졸랐었지 진짜로.
구독과 좋아요.
짜장면
오남매 아기 고양이 같이 길러요.